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원을 얻을 만한 천하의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 사람들도 예수님의 구원 얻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다니까, 아브라함이. 아니, 이게 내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뭘 알아야지 뭘. 그러니까 예수님이 충격적인 얘기를 해요. 예수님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와, 무슨 말이에요? 일단 2000살이 넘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2000년을 살아요? 이 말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 유대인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말뜻을 알아들었지. 신성이 있다는 뜻 아니에요? 2000년 전에도 있었다는 뜻은. 그러니까 이건 신성 모독이다 그러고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피해서 도망가셨단 말이에요. 도망가시진 않았어요. 피해 가셨어요. 왜냐하면 돌에 맞아 죽으시면 안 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